요즘은 담적병이라고 내원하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담적병이 뭐예요? 라고 묻는 분들이 많았는데 시간이 흐르면서 담적이라는 병이 유명해지는 것을 느낍니다. 오늘은 담적 치료를 하면서 가장 많이 치료하게 되는 경우가 무엇인지, 담적병이 생기는 이유와 담적병이 악화되어 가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병은 묵혀둘수록 심해져서 치료도 어렵고 후유증이 남을 수도 있으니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우선 담적이 몸속에 축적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담적은 담, 음, 식적, 적취입니다. 몸 밖으로 배출되어야 할 노폐물이 배출되지 못하고 몸속에 축적되는 것인데, 담적이 소화기에 축적될 수도 있고 호흡기에 축적될 수 있고 다양한 질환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담적병이 생기는 원인은 잘못된 식습관, 과도한 스트레스, 다른 약물의 오남용 등이 있습니다. 잘못된 식습관이라고 하면 과식, 폭식, 야식, 과음하는 것, 먹고 나서 바로 눕는 식습관 등이 있습니다. 그 밖에도 기름진 음식만 편식하거나 커피를 지나치게 많이 먹거나 밀가루 음식이나 인스턴트 음식만 편식하는 것도 담적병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위장이 강하게 타고난 사람은 조금 식습관이 잘못되었다 할지라도 바로 병이 나지는 않습니다. 위장이 약하게 타고난 사람은 조금만 식습관이 잘못되면 바로 병이 날 수 있습니다. 위장이 강하게 타고난 사람이라도 그것을 과신하여 식습관을 교정하지 않는다면 결국에는 병이 나기 마련입니다. 시기의 문제일 뿐 잘못된 식습관은 결국 몸속에 담적이 축적되게 하여 관련 질환을 발병토록 만듭니다. 최근에는 당뇨병이 많습니다. 그래서 급격하게 혈당을 올릴 수 있는 흰쌀밥보다는 소화가 더디되어 혈당의 상승이 느린 현미밥, 잡곡밥이 좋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소화력이 약하고 자주 체하는 분들은 현미밥보다 흰쌀밥을 먹는 것이 소화하기도 쉽고 위장에 무리도 주지 않는 식습관입니다. 이를 알지 못하고 현미가 몸에 좋다고 하여 현미밥, 잡곡밥을 먹는 것은 꾸준히 위장을 혹사시키는 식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현대인은 스트레스가 많다고 합니다. 스트레스는 어느 병에나 관여하지 않는 경우가 없습니다. 담적병 치료를 하다 보면 자식이 일찍 죽었다거나 자영업을 하면서 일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는다거나 돈을 빌려주고 못 받으면서 그 때문에 화병처럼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담적병이 시작되었다는 분들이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한 취미활동을 강조하고 요즘은 이에프티라고 하여 감정자유기법을 이용해서 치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약물의 오남용도 꼭 체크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소염진통제, 아스피린, 해열제 등의 오남용으로 위장병이 생겼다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심장마비를 예방하기 위해서 아스피린을 꾸준히 복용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허리 통증 때문에 진통제를 장기간 복용하는 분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위장점막의 재생작용이 차단되면서 없던 위장병이 생겨서 소화가 안되고 더부룩하고 메스껍고 속이 쓰리다는 증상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원인들 때문에 담적이 몸속에 축적되면서 위장병, 대장병이 시작됩니다. 담적병의 초기 단계는 기능성 위장장애로 시작합니다. 기능성 위장장애는 검사를 해도 별다른 이상이 없는데 속이 불편한 병입니다. 검사를 해도 이상이 없으니 꾀병이라고 부를 만도 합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불편한 증상을 호소하니 꾀병은 아닌 듯하고 그래서 스트레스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신경성 위염, 신경성 위장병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장 쪽에 불편한 증상이 있을 때에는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검사를 해서 아무런 이상이 없다고 하여 모두 스트레스가 원인인 것은 아니고 정신과 약으로 치료하는 것도 아닙니다. 아직 검사를 할 수 있는 진단 장비가 없는 것이지 병이 없는 상태도 아닙니다. 그래서 담적 때문에 위장이나 대장에 불편한 증상이 발생하기 시작하는 분들은 손으로 배를 진찰해보고 어떤 부위에 문제가 생기고 있는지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렇게 배를 진찰하는 것을 복진이라고 부릅니다. 복진을 했을 때 굳어진 부위가 있다면 그 부위가 담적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배를 진찰하는 것뿐 아니라 혀를 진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를 설진이라고 부릅니다. 혀를 진찰했을 때 백태가 두껍게 끼어 있거나 혀가 부어 있다면 몸속에 담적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반대로 혀가 얇고 혀가 갈라지고 건조하다면 몸속에 진액이 부족해지면서 위축성 위염, 장상피화생 같은 질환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숙련된 한의사의 손과 눈으로 배와 혀를 진찰해서 담적의 유무, 담적의 부위, 몸속 상태를 알고 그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시작해야 합니다. 배를 진찰했을 때 윗배 부위가 불편하다면 위장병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명치나 명치와 배꼽의 가운데 부위, 중완이라고 불리는 혈자리 부위가 굳어 있다면 이는 위장병이 있음을 뜻합니다. 배꼽 양옆이나 대각선 아래쪽 부위가 굳어져 있다면 대장의 병이 있음을 뜻합니다. 가슴 가운데 부위가 불편하다면 화병이 있거나 식도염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살짝 눌러도 불편하다면 더 넓은 부위가 굳어져 있다면 담적병이 더 심한 상태라는 것을 뜻합니다.
치료를 하면서 더 깊게 누를 수 있게 되고 굳어진 부위가 사라지고 있다면 이는 담적병이 잘 치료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담적병의 초기 단계는 기능성 위장장애로 시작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전에 비해서 소화력이 약해진다거나 자주 체한다거나 음식을 먹기만 하면 배가 아프다거나 소화기 관련 증상이 나타난다면 나도 담적이 아닌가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담적병이 꼭 소화기 질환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체하거나 식사 후 과식했을 때 속이 답답하면서 발생하는 자율신경계 증상도 담적 때문일 수 있습니다. 소화가 안 될 때 어지럽거나 두근거림, 두통, 등 통증이 있다면 이 또한 담적 치료를 시작해야 하는 증상입니다. 기능성 위장병이 있다면 제때 담적 치료를 시작해야 합니다. 이때 담적 치료를 하지 않고 소화제만 복용하면서 방치해 둔다면 점점 담적이 축적되면서 병세는 심해지게 됩니다. 소화력은 더 약해지고 더 자주 체하고 위산역류도 발생합니다. 그러면서 점점 위염, 식도염 같은 점막의 염증 질환이 시작됩니다. 점점 더 악화되면 위축성 위염, 장상피화생, 바렛식도로 악화될 수 있습니다. 담적 치료 방법과 더 악화되면 나타날 수 있는 병에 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설명하겠습니다.